현대 군사 전투력은 수많은 이해관계 속에서 측정됩니다. 그 중에서 항공모함의 영향력은 수치로 나타낼 수 없을 정도로 대단한데요. 과거 미국의 지도자들은 안보 상황이 발생했을 때 항공모함부터 찾았습니다. 실제 1995년 대만해협 위기, 2007년 북한의 탄도탄 도발, 2018년 호르무즈 해협 원유 수송로 봉쇄 위협과 같은 국가 간 안보 위협 사태에 미국은 항모 전투단을 파견하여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한 바 있습니다. 이처럼 항공모함은 군사안보 전략과 국가정책에 힘을 보태기 위해 의미 있는 역할을 합니다. 올해 초 해군 측의 경항모 사업 발표에 대해 다수의 언론은 우려를 표하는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국방비가 너무 크게 지출된다며 돈 먹는 하마라는 원생적인 비난을 했으며 시대와 맞지 않는 사업이라며 부정적인 기사들을 냈습니다. 지난달 28일 우리나라의 두 번째 대형 수송함인 마라도함이 취역했습니다. 마라도함은 경항모 사업의 길잡이가 될 수 있는 대형 수송함인데요. 먼저 마라도함의 제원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배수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14,500톤급, 길이 199.4m, 폭 31.4m, 최대 속력 23노트, 탑승인원 승조원 300여 명, 병력 700여 명, 전차, 장갑차, 헬기 수송 가능. 고정형 대공 레이더가 장착되어 있으며 360도 감시 가능합니다. 근접방어 무기체계인 팔랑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대함 유도탄 방어용 방어 유도탄 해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방어 유도탄 해궁은 수직 발사형으로 사각지대 없이 공격 가능하며 전방위 동시교전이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이전에 개발되었던 독도함보다 한층 높은 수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한국 내에서도 항공모함을 가진다는 것에 대해서 크게 우려하는 모습들을 보이곤 하는데요. 국방부는 계획대로 항공모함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2022년부터 탐색 개발, 2026년부터 체제 개발에 들어갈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2022년 사업 착수로 예산 271억 원 반영을 추진했다고 합니다. 별다른 문제가 없다면 2030년대 초반까지 함정을 진수한 뒤 실전 배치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경제력과 기술력을 보면 항공모함의 건조는 순조롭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중형급의 항공모함을 만들어야 된다거나 항공모함은 실제로 아무런 효과가 없을 것이라는 의견들도 있는데요. 여러분은 경항모 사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을 통해 의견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 비속어가 담기지 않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변국들은 한국의 항공모함 사업 실시에 대해서 크게 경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일본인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일본인들의 반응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인 기자가 올해 1월 일본과 전쟁하고 일본을 한국의 식민지로 만들 수밖에 없다고 발언했던 사실을 기억한다. 한반도가 통일되면 핵무기를 가진 적국이 가까이 있는 셈이다. 한국의 군사비는 일본의 방위비와 손색이 없기 때문에 북한과 합치면 일본을 능가하게 된다. 통일되지 않다고 하더라도 한국의 전투력은 이미 세계에서 손꼽히는 수준이다. 일본은 GDP 대비 1% 범위의 방위비에 집착하지 않고 한국을 능가할 방위비를 확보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독도 문제로 한국을 화나게 해선 안 된다. 일본인들은 정치에 관심이 없고 한국의 국방력에 더욱 관심이 없는데 실제로 한국의 전투력은 대단하다. 실제로 공군의 수준은 충격적으로 높았다. 일본을 견제하기 위해 만든 건가? 일본은 단단히 군사력을 강화해야 한다. 일본은 심각하게 남한을 대비하지 않으면 크게 위험에 빠질 수 있다. 한국의 군사력은 세계 최강 수준이고 일본에 대한 감정이 좋지 않다. 긴장을 풀고 있다간 잔혹한 복수를 할 수 있다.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고 싶지 않다면 국방비를 증액하고 군사력은 높여야 한다. 독도함은 기념비적인 것이었고 이번 마라도함부터 실질적으로 한국 해군의 항공모함이 시작되는구나. 기술력이 좋으니 군사기술에서도 점점 입지를 다져가는 모습을 보면 솔직히 두렵다. 과거에도 한국 해군의 전투력은 엄청났다. 역사적으로 거북선의 기록을 본 일본인들이라면 경악을 금치 못할 것이다. 또 다시 한국인들이 바다를 정복하면 일본에게는 큰 시련이 올 수 있다. 독도를 지키기 위한 목적인가? 항공모함으로 인해 한국의 바다는 더 단단해졌다. 일본도 신속히 새로운 무기를 만들어내야 한다. 한국의 군사비는 매년 증가하고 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일본을 뛰어넘을지도 모른다. 무기체계는 점점 고도화되고 군사력은 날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다. 더 이상 예전의 한국이 아니다. 한국군이 이 정도였어. 솔직히 그동안 한국에 대해 경계하는 사람들을 비웃었지만 이젠 아니다. 한국은 선진국이 된 이후에도 계속해서 성장하는구나. 두렵다. 한국이 진심으로 항공모함을 만들기 위한 태도를 보이자 중국과 러시아는 긴장한 태도를 보이고 있어요. 점점 강해지는 한국과 손잡은 미국의 전투력은 세계 최강으로 볼 수도 있겠네요. 일본은 한국과 우호적인 관계로 정치적 행동을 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한국은 일본의 방위비를 역전했다. 일본은 하루빨리 대비책을 내놓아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머지않은 시간에 후회할 일이 생길 수 있다.
올해 초 일본보다 한국의 국방비가 더 높다는 소식을 듣고 진심으로 놀랐다. 일본은 어째서 대부분의 영역에서 한국에 뒤처지고 있는 것인가? 한국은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다. 답답한 현실이다. 여기까지 일본인들의 반응 알아봤습니다. 한국의 발전에 대해 심히 걱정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요. 경계하는 모습을 보이는 댓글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계속 말씀드렸듯 저는 대한민국이 1등이 될 수 있고 지금은 나아가는 길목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 세계 1위가 되기 위해서는 다양한 영역이 중요하지만 국방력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국은 지금 문화, 음악, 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최상급 나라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성장할 것으로 높은 위치에 자리 잡을 것입니다. 국방력도 단단하게 유지하여 외국의 경계로부터 강해져야 합니다. 북쪽에 주적이 있고 중국, 일본, 러시아 등 적들이 너무 많습니다. 앞으로도 더 높은 안보 수준을 유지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은 다방면에서 우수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군사력에서도 결코 뒤처지면 안 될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노력해서 전 세계 1등이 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 내용이 좋으셨던 분들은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여러분이 흥미로워 하실 내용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채널에는 해외 반응들이 담긴 다양한 영상 콘텐츠들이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채널의 동영상 탭에 들어가신 뒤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